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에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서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 우리는 지난주 성탄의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성탄에 관한 교양의 정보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첫 번째 성탄의 정확한 연도와 날짜를 알 수 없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보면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제법 뛰어난 역사 감각으로 예수님이 태어난 시기가 언제인지를 알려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일 절과 이 절이 딱 맞아떨어지는 연도를 찾아내면 성탄의 연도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 절 가이사 아우구스도, 일반 역사에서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라고 말하죠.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호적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자 그대로 로마 제국 전체의 인구조사 명령이 내려져서 실시되었다는 문헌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인구조사 명령은 아우구스투스다운 것이라고 평가받습니다. 무슨 말이냐?
로마 역사가에 의하면 아우구스도는 오늘날 통계청 같은 기구를 만들어서 인구조사와 조세 제도들을 처음으로 확립한 로마 황제였습니다. 고대의 인구조사 목적이 무엇입니까? 병력과 세금을 수탈하기 위함입니다. 특히 점령당한 국가들에게서 자원을 수탈하려면 더 철저하게 인구조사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수탈해야 할 점령 국가들에서는 인구조사가 빈번하게 있었습니다. 반대로 수탈할 일이 없는, 세금 거둘 일이 없는 로마 시민들은 인구조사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로마 본토에 대해서는 인구조사를 한 일이 없다고 합니다. 일 절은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와 가장 잘 어울리면서도 이와 똑같은 역사를 찾을 수 없는 애매한 구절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일 절이 연도에 대해서 모호하지만 이 절이 보충해주고 있기에 그러면 여기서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호적은 구레뇨가 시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여러분, 학자들의 의견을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요약해도 일반인들 수준에는 복잡하고 애매한 혼란스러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절은 일 절보다 더 곤란한 문제를 야기시키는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누가복음 이 장의 호적명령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곤란한 역사 문제다, 이렇게 간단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냐? 둘 중 하나입니다. 다른 경우는 없습니다. 첫 번째 경우, 저자 누가가 열심히 진심으로 역사적인 사건들을 추적해서 기록했는데 저자의 의도와는 다르게 기록 자체가 그 당시에는 연도도 없었고 역사 감각 자체가 없었던 시절이지 않습니까? 참고할 자료가 다 오염되었거든요. 다 착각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자 의도와는 다르게 기록 자체가 잘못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이죠. 또 다른 경우는 무엇이냐? 누가의 기록대로 실제로 누가 기록 그대로 호적명령이 있었는데 아직 그 증거를 우리가 찾지 못했을 것이다. 진짜 증거가 있는데 없어져서 우리가 찾지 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죠. 어쨌든 이렇게 역사적으로 기록하려고 애쓰는 저자 누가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로마 황제와 로마 황제의 대리인 로마 총독이 다스리고 있는 유대 땅에 오셔서 삼십 년 이상을 살다가 로마 총독에게 죽은 역사적인 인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몸은 허상인 채 단지 영적인 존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도깨비처럼 수천 년 사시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공간에 약 이천 년 전에 로마 제국 하에서 살았던 역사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성탄의 연대를 알 수 없는데 어떻게 에이디, 비씨 제도는 정했냐라고 궁금해할 수 있죠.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단기 몇 년이라고 연호를 사용했었죠. 단군 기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서기 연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양에서 들여온 연대 표기법이라는 뜻입니다. 서기, 영어로 에이디의 번역어죠. 에이디는 라틴어로 Anno Domini, 우리 주님의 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해라는 뜻이죠. 에이디를 한자로 정확하게 번역하면 뭐라고 번역해야 되겠습니까? 주후라고 번역해야 합니다. 그런데 종교색이 없이 소위 중립적으로 표현한다고 해서 우리나라는 주후라고 말하지 않고 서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주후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어떤 출판사는 고집스럽게 주후라고 번역하는 출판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디의 반대말 주전은 무엇이냐? 역시 라틴어도 ante Christum natum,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그리스도 탄생 전이라는 뜻입니다. 줄여서 뭐라고 하느냐? 대문자만 짜서 아체엔, 또 줄이면 ante Christum, 그래서 아체 이렇게만 줄일 수 있는데 라틴어로 이렇게 표시하다가 영어 시대가 오면서 이 그리스도 이전만 영어 표기로 뭐라고 바뀌었느냐? Before Christ, 주전, 그리스도 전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뭘 쓰고 있습니까? 에이디, 비씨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계에서만 쓰는 것이고 또 일반 사회에서는 에이디, 비씨 제도 쓰면 안 된다고 다른 대용어가 있는데 복잡하니까 그것까지 뭐 알 필요가 없습니다. 예. 자, 여러분 너무 많은 단어들을 살펴보았는데 다 잊어버려도 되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 어떤 용어를 쓰든 에이디, 비씨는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탄생을 기준으로 나눠졌다는 것입니다. 용어 뜻 몰라도 됩니다. 에이디, 비씨를 나누는 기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아니 그러면 여기 당연히 의문이 생기죠. 에이디, 비씨를 구분했는데 왜 예수님 탄생 연도를 모른다고 자꾸 저는 얘기합니까?
심지어 어떤 목사님은 에이디 일 년이 예수님 탄생연도라고 대담하게 설교를 하실 텐데, 정답은 에이디 제도를 처음 시작할 때 잘못 계산했기 때문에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에이디 제도는 교황 요한 일 세가 예수님이 탄생한 연도를 기점으로 하는 연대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그 임무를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라는 사제에게 맡겼습니다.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 소자 디오니시우스라는 뜻입니다. 아마 체구가 작은 것 같았습니다. 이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는 동방 출신인데 로마에 와서 동방의 문헌들을 라틴어로 번역해주고 있었고, 수학을 잘해서 복잡한 부활절 날짜 계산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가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고 계산한 그 해를 에이디 일 년으로 정했는데 그때가 언제냐? 자, 이때 예수님이 태어났으니 우리가 에이디 일 년으로 계산합시다. 이렇게 결정한 연도가 언제냐? 주후 오백이십오 년이라는 말입니다. 그 전까지는 안 정해졌었는데 주후 오백이십오 년에 왔어야 이제 공식적으로 우리가 에이디 일 년을 정합시다라고 제한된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디 연대기는 이제 확장이 되면서 칠 세기에 영국에서 채택했고, 그리고 구 세기에는 샤를마누가 인정하면서 기독교 세계의 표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영어 시대가 도래하면 주전은 무엇으로 바뀐다고요? 비씨라는 용어로 바뀌고요. 자, 그럼 성경에 왜 에이디, 비씨 연도가 없는지 이해하시겠죠? 성경은 왜 에이디, 비씨 뭐 몇 년이 없었느냐? 당연히 없죠. 왜 그렇습니까? 에이디 제도가 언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주후 오백이십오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경에는 당연히 그때는 아무도 그런 걸 안 사용하고 있었으니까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에이디 연대기를 잘 사용하고 있다가 중세 말기에 예수님이 에이디 일 년에 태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결정적인 자료는 헤롯 대왕의 연도가 확정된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헤롯 대왕이 살아있었죠. 그건 헤롯 대왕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그 근방에 아기들 다 죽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완전 미치광이거든요. 유대 역사 문헌에 의하면 헤롯이 죽기 전에 일식이 있었고 죽은 후에 유월절을 맞았다고 합니다. 후대에 일식 날짜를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사망 직전에 일식이 있었다고 했으니 연도를 추적해 보았더니 주전 사 년 삼월 십이일에 있었고 그해 유월절은 언제 있었느냐? 사월 십일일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식과 유월절 사이에 헤롯이 죽었다는 것이 이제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가 비씨 사 년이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은 언제 태어났느냐? 일 세기 이전인 비씨 사 년 삼월 이전에 태어난 것이 여기까지는 확정이 된 것입니다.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거는 헤롯이 살아있을 때 태어났으니 비씨 사 년 삼월 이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전 이런 사정을 안다는 사람은 또 착각합니다. 그럼 성경이 잘못됐네. 유명한 역사가, 로마 역사가 시오노 나나미도 성경이 잘못되었다는 식으로 책을 썼어요. 여러분, 성경은 아무 잘못 없죠. 성경이 몇 년 몇 월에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누가 잘못한 겁니까? 처음에 에이디 일 년을 정한 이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가 잘못한 것이죠. 이 사람이 빈약한 자료를 가지고 그 당시 주후 오백 년대경에 그 자료가 잘못됐기 때문에 에이디 일 년이 잘못 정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예수님이 에이디 일 년에 태어나지 않았다면서 여러분께 와가지고 성경이 틀렸네 이렇게 말하면 뭐라고 말하시면 되겠습니까? 아, 이름도 몰라. 이름도 모르면 뭐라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그 놈이 잘못 정해서 그러면 돼요. 에이디 일 년을 만든 놈이 있는데 그 놈이 잘못, 에이디 일 년을 잘못 정해서 이, 이렇게 됐다고 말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왜 수정하지 않습니까? 이미, 이미 다 적용되어 있는데 모든 연도를 다 사 년 뒤로 당겨봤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내만 사 년 젊어지면 모르겠는데, 그죠? 내만 사 년 젊어지면 사 년 땡겨야 되겠는데 전부 다 뭐 사 년 다 넘길 이유가 없잖아요. 이미 다 그걸 쓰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예수님이 태어난 연도와 날짜를 모르거든요. 비씨 오 년에 났는지 육 년에 났는지 칠 년에 났는지 지금 비씨 칠 년, 육 년 사이가 유력한 얘기로 얘기되고 있거든요. 자, 다시 본문을 주목해 봅시다. 이 누가의 역사적인 감각이 느껴지는 대목은 바로 로마 황제와 예수님의 탄생을 연결시켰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을 유대왕 헤롯과 연결시켰지 않습니까? 그게 마태의 안목이에요. 왜냐하면 유대인이었거든요. 그런데 누가는 헬라인이었거든요. 안목이 어디까지 나갑니까? 이 지중해 세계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누가는 로마 황제를 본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가이사 아우구스도와 연결시킵니다. 원래 역사학에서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원래 이름은, 황제가 되기 전에 이름은 옥타비아누스. 아버지 이름이 뭡니까? 율리우스 카이사르. 들어보셨죠? 이 라틴어 발음보다 여러분들은 영어식 이름을 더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줄리어스 시저. 아들이 누구라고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그러니까 카이사르는 뭘 딴 겁니까? 저 카이사르를 따와서 카이사르라고 했고, 그래서 이후에 로마 황제들은 다 뭐라고 부릅니까? 카이사르라고 부릅니다. 카이사르는 이제 황제를 가리키는 대명사가 되는 거예요.
뒤에 이제 아우구스투스라는 말도 나중에 다 황제들이 물려받는데, 아우구스투스는 무슨 뜻이냐? 존엄한 자, 폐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북한의 최고 존엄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죠. 최고 존엄. 그렇게 부르는 거, 폐하라고 부르는 거예요. 로마 황제도 그렇게 불린 거예요. 여러분, 흥미롭게도 천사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와 깊은 관련이 있는 단어들로 지금 목자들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의도적인 메시지입니다. 아기 예수와 당시 황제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를 비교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